<laughs> 저, 전혀 안 괜찮아 보이는데요? 자, 볼게요. 다음에 그러면 네가 만든 음악을 한번 들려주든지.
아니, 아니요.
응? 자, 봅시다. 이렇게 계산망측하게 생겼으면 시그마면 넣어보라고요. 알겠죠? 넣어봅니다. 너 맞았어 이거? 넣어봅시다. 여기 넣어보면 에이 이가 나오죠? 일 넣어주면 여기는 어떻게 돼? 에이 삼이 나와. 일 한 세트 더하기 이제 여기 일 한 세트지 케이 이 넣어주면 에이 사가 나오고 에이 오가 나옵니다. 이 세트. 맞아? 삼 넣으면 오, 알지? 뭐가 나오는지 알겠지? 점점점 어디까지요? 열일곱 개까지요. 십칠까지 넣어요. 십칠. 십칠 넣어주면 어떻게 돼? 에이 삼십사와 에이 삼십오까지 더한 게 얼마라고? 사십팔이래. 됐어? 그러니까 에이 일이 없으니까 이거 따로 하나 줬겠죠. 이해돼? 여기 이거 해달래. 이거 뭐야? 시그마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에이 삼 더하기 점점점 어디까지 에이 삼십오까지 더한 값을 해달래. 이부터 어디까지 삼십오까지 사십팔이래. 사십팔 더하기 일은 얼마야? 삼이야. 쉽지? 그래서 오십 얼마? 일. 넣기만 하면 되는 문제였지? 다음 거 팔십육 번. 자, 근과 계수의 관계죠? 어? 봅시다. 하민아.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를 가진데 이거 하는 순간 난 뭐 떠올라야 돼? 이거 떠올랐어? 얼마야?
삼이요.
오케이. 알파 베타는?
이요.
오케이. 그 다음이 문제지. 의지 한국인. 끊임없이 돌고 있다, 하민이. <laughs> 자, 이거 하자고. 이거 K는 일부터 이상하게 생겼지만 이거 할 수 있잖아. 그치? 분배한다고. 시그마 K는 일부터 분배해주면 K제곱 마이너스 베타 K 마이너스 알파 K, 그치? 플러스 알파 베타. 맞아? 시그마 K제곱 마이너스 뭐로 묶어야 돼? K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 되니? 되니 안 되니?
돼요.
돼요. 알파 플러스 베타가 아까 여기 삼이었잖아. 삼 케이 플러스 알파 베타는 이. 오케이? 돼, 안 돼? 이거 K, 그러면 이거 공식 사용할 수 있어, 없어? K 제곱 공식, K 공식 이가 여덟 번 십육. 할 수 있지?